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금요일인 삼월 일일 오후 한 시 서울 도심에서 열리는 삼일절 구국기도회 및 자유대한민국 수호대회 소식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이른바 전라도 시인으로 불리는 정재학 시인이 사일공 총선을 앞두고 선명한 우파 군소정당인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의 합당을 촉구한 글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국교회보수연합 케이씨씨에이가 주최하고 백이십여 개 애국단체가 참여하는 삼일절 구국기도회 및 자유대한민국 수호대회는 서울시청에서 숭례문까지를 가득 메우는 대규모 행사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삼일절 행사는 대한민국 체제를 사랑하는 기독교 목회자와 신자들이 주최하지만 개신교 외에도 천주교와 불교의 애국 세력 인사들과 종교와 무관하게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노력을 기울여온 각계 애국 인사들도 대거 참여합니다. 특히 그동안 사일오 총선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 및 공정한 선거제도의 개선투쟁에 적극 참여해온 각계 주요 인사들도 자리를 함께 선거정의 실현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번 삼일절 행사는 일 부 예배, 이 부 시국강연, 삼 부 구국기도회 순으로 진행됩니다. 행사 주최 측은 초청의 글을 통해 이번 삼일절에 한국교회보수연합과 백이십여 개 애국보수단체들이 함께 서울시청 앞에서 삼일절 구국기도회 및 자유대한민국 수호대회를 개최하여 나라를 살리고자 합니다. 그동안 우리 민족은 독립전쟁에 이어서 건국전쟁 그리고 체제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자유는 결코 공짜가 아닙니다라면서 우리의 소중한 자유를 지키기 위해 삼일 만세운동의 정신을 이어받아 위국 헌신의 일념으로 나라를 살리는 일에 함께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행사에서는 박민수 한국교회보수연합 대표회장이 대회사를 하고 황교안 전 국무총리가 인사말을 합니다. 이어서 김호일 대한노인회 회장, 불교애국 세력의 이석복 대불총 회장, 천주교 애국 세력의 이계성 대수천 대표, 권영해 전 국방장관, 구상진 헌변 명예회장, 이희천 전 국정원 교수가 시국 강연에 나섭니다. 시국 강연에는 또 민경욱 전 국회의원, 김언구 서울대 트루스포럼 대표, 김병태 알오티씨 애국동지회장, 조양건 자유우파 총연합 공동대표, 남광규 매봉통일연구소 소장, 김제동 대한역사문화원 원장, 이종만 헌법수호단 총단장, 이정훈 전 동아일보 논설위원, 석희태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모임 공동대표, 김재수 알오티씨 애국동지회 직전회장, 김덕수 구국동지회장도 강연자로 나섭니다. 일 부에서 삼 부까지 행사 사회는 신상철 상임회장과 강사근 대표, 박원순 목사가 각각 맡고, 기도는 오계환 사무총장과 정성희 공동대표, 애국가는 임익선 교수, 특송은 임승종 교수와 김영실 교수, 서원실 교수가, 구호제창은 한철희 목사와 이종만 총단장이, 공연은 윤한기 교수와 민재현 교수, 류재리 케이비에스 예술단장이 각각 맡는다고 주최 측은 밝혔습니다. 아마 이번 삼일절 서울도심 행사에는 상당히 많은 애국 시민들과 기독교 신자들이 참여해서 대한민국을 살리는 일의 중요성을 강조할 것으로 그렇게 예상됩니다. 과연 행사에 얼마나 많은 애국 시민들이 참여해서 어떤 식으로 진행될지 주목됩니다. 이어서 전라도 시인으로 불리는 정재학 시인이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이 사는 법이란 제목의 글을 공개했습니다. 정재학 시인은 얼마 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던 오일팔 정신의 헌법 전문 수록을 강력히 반대하는 호남의 우파 인사입니다. 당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마는 정재학 시인은 전북 고창 출신으로 천구백팔십 년 오일팔 당시 바로 광주에 있는 조선대학교 삼 학년으로 오일팔을 현장에서 지켜봤던 인사죠. 그리고 자신의 경험을 토대로 이른바 오일팔 정신을 대한민국 헌법 전문에 수록한다는 것은 말도 안 되는 일이라면서 정면으로 반대하고 나섰던 인사인데, 이번에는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 우파 군소 정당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만은 이 두 정당의 통합을 촉구하는 것을 발표했습니다. 정재학 시인이 이번에 발표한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이 사는 법이라는 제목의 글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정재학 시인이 이번에 발표한 글 중 전반적으로 저는 공감하는 부분도 일부 있고 또 개별 개별적인 사안에서는 약간씩 생각이 다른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정재학 시인의 글 원문을 있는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광훈 목사님의 나라 사랑에 대한 의지와 이를 실천하고자 하는 불꽃 같은 투혼에 감탄한 적이 있다. 필자가 전교조 해체와 종북 반역에 대한 단죄를 위해 서울 생활을 할 때였다. 전광훈 그분의 첫 인상은 하늘이 무너져도 물러서지 않는 강인함이었다. 그 누가 요구하지 않는 길이었지만 분명한 소신이 있는 애국의 길이었다. 지금에 와서 깨달은 것이지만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희생과 헌신의 길이었다.
정의로운 신앙의 길이었으니 전광훈으로서는 어떤 비바람 속에서도 굽힐 수 없는 길이었으리라. 하나의 예로 문재인 시대 전광훈을 향한 박해와 공격은 수차례 걸친 고소고발만이 아니었다. 교회마저 없애고자 한 것에서 전광훈에 대한 박해의 정도를 가름할 수 있었을 만큼 전광훈의 길은 고통스러운 길이었다. 그러나 전광훈은 더 강렬한 하나님의 목자로 거듭나고 있었다. 좌빨들이 사람을 잘못 본 것이다. 그리하여 전광훈은 자유애국 우파의 상징이 되었고 행동하는 애국자가 되었다. 정권이 바뀌었어도 전광훈의 길에는 안식이 없었다. 윤석열 퇴진을 원하는 집요한 탄핵 시위 집회는 전광훈이 있었기에 차단할 수 있었다. 전광훈의 실천하는 행동력과 전투력이 있었기에 좌빨 민주당의 탄핵 시위 집회에 맞불이 될 수 있었던 것이다. 만약 전광훈의 맞불 집회가 없었다면 윤석열 대통령은 어찌 버텨냈을 것이며 지금 어찌 나라를 정상으로 이끌고 있겠는가. 그러므로 전광훈의 자유통일당은 쓰러져가는 윤석열 대통령과 대한민국을 지킨 수호천사였을 것이며 애국 우파를 지탱한 거목이었을 것이다. 어찌 감히 웰빙 시대를 살아간 국힘당 국회의원들에 비할 것인가. 그만큼 국힘당 전원의 가치보다 전광훈은 더 높은 위치에 자리하고 있다고 본다. 필자는 전광훈 목사를 따라 육육대회 연사로 참여한 바 있고 현재 자유마을을 이루고 있는 수많은 목사님들 앞에서 강연을 한 적도 있다. 바로 그 목사님들이 전광훈 목사가 지도하는 애국 행렬에 힘을 모아 선도하고 있다. 부족한 이 몸을 기억하셨으면 한다. 문제는 국힘당이었다. 지금도 필자는 국힘의 정치에 별로 관심이 없는 사람이다. 반역 좌익들과 싸울 의향도 능력도 없는 지도부와 기득권으로 연상되는 부와 명예를 걸머진 소위 잘난 사람들이었을 뿐이다. 투사와는 전혀 관련 없는 자들이었고 오히려 투사로 살아온 분들을 배척하는 회색 분자들이라 판단된다. 여기에 또 하나 한 줄기 생명수처럼 등장한 분이 고영주였고 그분이 외친 문재인은 공산주의자라는 말은 한때 오천만 대한민족을 일깨운 바 있다. 그리하여 전광훈의 자유통일당이 행동하는 애국이라면 고영주의 자유민주당은 생각하는 애국이라 할 수 있다. 고영주의 모든 삶에는 오직 국가를 정상화시키고자 하는 일념뿐이었다. 필자는 반전교조 운동에서 만난 이십여 년 전의 고영주를 기억하고 있다. 고영주 그분은 최근 대통령이 된 간첩을 설파하고 있다. 참고로 대통령이 된 간첩이라고 하는 것은 문재인을 지칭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유애국 우파의 이론에 앞장서신 분이라 평가된다.
그리하여 생각과 행동은 하나를 이루어야 한다고 믿는다. 두 정당은 대한민국을 위해서 반드시 한 몸이 되어야 한다. 순수 자유애국우파는 생각과 행동이 하나의 몸이 되어야 한다. 그래야만이 국가 정상화를 위한 대업을 이룰 수 있다고 본다. 또한 국힘당이라는 국민의 바람과는 관계없이 중도의 길을 걷는 국힘당에 자유민주를 위한 강력한 항생작용을 할 수 있다. 시대는 자주국방 완성의 길에 들어서고 있다. 케이 나인 자주포, 케이 투 전차, 레드백 장갑차, 에프에이 오십 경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 전투기와 잠수함 등 세계 최고의 무기가 생산되고 있고, 이 우수한 무기로 무장한 국군은 세계 오 위의 군사력을 갖추게 되었다. 이제 중국도 무시 못할 자주국방의 길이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이 드디어 영광의 시대를 맞이하는 것이다. 통일 역시 가시권 하에 있다. 북한은 대한민국 내부 좌빨 세력 외에 믿을 수 있는 곳이 단 한 군데도 없다. 러시아도 중국도 가장 필요한 것이 경제인 이상 대한민국의 도움은 간절할 수밖에 없다. 우크라이나와의 전쟁도 대만 침공도 불가한 지금 북한을 선택할 까닭이 없다는 뜻이다. 어쩌면 통일은 러시아와 중국의 암묵하에 조용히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하여 민주당은 그 존재의 에너지를 주는 모태를 이미 상실했다고 판단된다. 따라서 사월 십일 제이십이 대 총선에서 필패할 것이며 앞으로 사 년 후에는 당 자체가 소멸될 것이다. 아니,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이 반드시 그렇게 만들 것이다. 그러므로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은 합체되어야 한다. 비록 총선 이후의 문제지만 오일팔 가짜 유공자 문제도 전광훈과 고영주 두 분이 해결할 수밖에 없다. 국힘은 국가정상화 과정에서 들러리에 불과한 정당이지만 모든 악법과 사법부를 비롯하여 교육 등 정부 내에서 할 일이 있을 것이다. 그러므로 강력한 행동과 생각으로 무장한 정당만이 이 오일팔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 합당은 서로의 필요에 의한 작업이기에 서로 더 많은 것을 양보하는 것이다. 원하는 것이 비례대표라면 비례대표를 요구하기 전에 먼저 상대를 존중해야 한다. 서로가 부족한 것을 채워줄 수 있는 고마운 보완제로서 상대방을 인정해야 한다. 그러므로 합당에 필요한 것은 서로를 존중하는 마음이니 모쪼록 필자의 말을 귀담아 들었으면 한다. 그리고 국힘당에 호남을 요구하라. 호남은 아무리 애쓴다 한들 국힘당이 전멸할 곳이다. 석가모니나 예수가 출마해도 떨어진다는 땅이다. 바로 이 호남을 전광훈과 고영주에게 양보하라. 비록 국힘이 후보를 냈을지라도 그 후보들을 전광훈과 고영주에게 양보하라. 그리하면 서울부터 제주도까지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은 후보를 내지 않을 수 있다. 아니, 합체된 두 정당은 국힘당 후보를 전격적으로 밀 수도 있다.
문제는 민주당 반역들이 주사파 범민련 간첩들에게 위성정당을 빌미로 국회 입성을 허락한 점에 있다. 그것도 십여 명에 이른다. 따라서 국힘은 강력한 전투력을 지닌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 소속 비례대표가 필요해질 것이다. 그러므로 국힘당이 손해볼 일이 아니다. 거시적인 안목으로 볼 때 합당과 호남 양보는 국가정상화라는 위대한 작업의 시작일 수 있다. 국회 내에서 주사파 간첩들의 준동을 막고 검수완박부터 노란봉투법까지 모든 악법을 제거하고 오일팔 문제까지 해결하기 위해선 반드시 전광훈과 고영주의 힘이 필요할 것이다. 국힘 소속 위성정당은 그 몫을 감당할 수 없다는 것은 이미 실전에서 증명된 일이다. 그러므로 국힘당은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 합당을 지원하라. 지원하되 호남을 양보한다는 조건을 걸라. 그러면 합당은 며칠 안에 이루어질 수 있다. 그리하여 호남지역 자유우파는 반드시 뭉칠 것이고 민주당은 나락으로 떨어질 것이다. 자유민주통일당이든 자유통일민주당이든 명칭은 어떤 것이든 좋다. 애국의 길에서 행동과 생각이 모인 정당이 절실히 필요할 뿐이다. 국힘당은 어떤가? 필자의 제안과 다른 더 좋은 방법이 있는가? 지금까지 전해드린 내용은 전라도 시인 정재학 시인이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 전광훈 목사가 주도하고 현재 장경동 목사가 당대표를 맡고 있는 자유통일당과 공안검사 출신의 고영주 변호사가 당대표를 맡고 있는 자유민주당의 통합, 합당을 촉구한 그런 내용입니다. 정재학 시인의 글 중에서 가령 전광훈 목사나 고영주 대표에 대한 평가 뭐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사람에 따라서 약간씩 엇갈린 부분도 있을 겁니다. 그렇지만은 적어도 지금 최근 국힘당이 보여주고 있는 저 좀 이상한 모습들, 공천 과정에서 오히려 진성 우파, 제대로 된 우파 인사들을 거의 철저히 배척하고 오히려 좌익 출신 또 민주당 출신 인사들, 그런 공천들을 잇따라 하고 있는 상황에서 상당히 생각은 좀 다를 수 있지만 어쨌든 한국의 정통 우파 세력들, 예를 들어서 지금 정재학 시인이 오늘 열거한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 세력, 그 밖에도 우리공화당이나 혹은 내일로 미래로 세력들, 그리고 또 그동안 선거부정 의혹 진상규명과 공정선거 제도로의 투쟁에 적극적으로 나섰던 세력들, 예를 들어서 자유변호사협회 세력이라든지 민경욱 전 의원 그런 세력들, 이런 세력들이 어떤 형태로든 이번 총선에서 국회에 어느 정도 진입해서 더불어민주당은 물론이고 거의 우파적 정체성을 상실해가고 있는 국민의힘까지도 견제할 수 있는 정통 우파 세력이 여의도 국회 입성을 해서 노력을 해야 한다는 점은 점점 공감대를 넓혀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런 점에서 어떤 부분에서는 시청자들 여러분들 중에도 생각이 조금 다를 수가 있겠지만은 전라도 시인 정재학 시인의 자유통일당과 자유민주당이 사는 법, 이걸 전문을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렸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